자, 짝꿍 다 찾으셨어요? 자, 짝꿍, 처음에 노래 부르다가는 그냥 각자 하시고, 자, 박수를 쳐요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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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자, 박수, 다시. 박수를, 봐보세요, 어르신. 박수를 쳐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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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시 연습. 소리가 왜 안 나고 짝만 해. 이 소리가 나야지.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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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잘했어요. 자, 춤을 춰가는 거야. 둘이 마주보고 찔러. 둘이 마주보고 찔러. 오케이? 둘이 마주보고 찔러. 자, 이제 인사. 자, 노래 부르다는 그냥 각자 이렇게 하면 돼요. 박수를 쳐는 박수를 쳐요 하고 짝짝짝짝이야. 어르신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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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를 쳐요. 노래하면서 박수를 쳐요 이렇게 치는 거야. 그게 아니라 박수를 쳐요 하고 짝짝짝짝짝. 아시겠죠? 자, 다시. 자, 그리고 춤을 춰봐요는 둘이 마주보고 이제 찔러대는 거야. 이렇게 찔러대는 거야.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자, 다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공중춤 시작. 콩닥콩닥콩닥콩닥 노래 부르다. 콩닥콩닥콩닥콩닥 박수를 쳐요. 짝짝짝짝짝. 콩닥콩닥콩닥콩닥 춤을 춰봐요. 콩닥콩닥콩닥콩닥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콩닥콩닥콩닥콩닥 노래 부르다. 콩닥콩닥콩닥콩닥 박수를 쳐요. 짝짝짝짝짝. 콩닥콩닥콩닥콩닥 춤을 춰봐요. 콩닥콩닥콩닥콩닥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